안녕하세요. 배달이 TV의 배달입니다. 배드민턴 영상을 보다 보면은 선수들만의 특이한 그리고 또는 재밌는 그런 루틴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최근에 수카물조, 기대온조를 이기고 세계 랭킹 1위인 그 팀을 이기고 한창 주목을 받고 있는 최솔규 서승재 팀 중에 최솔규 선수에 대해서 오늘 최솔규 선수의 루틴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중 가장 돋보이는 하나의 루틴을 오늘 먼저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앞으로 이 시리즈는 선수들마다 눈에 보이는 그리고 반복적으로 행하는 그런 시합 중에 일어나는 선수들의 그냥 작은 습관이나 뭐 버릇들 그런 거를 조금씩 이렇게 경기를 보는데 이런 걸 알고 보면은 조금 더 재밌게 볼 수 있거든요. 하나씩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경기 영상을 먼저 한번 보시죠.
광주하고 몇 년 전이었어? 한참 안 그래, 고마워요. 고생 많으세요. 연락 오세요. 내가 부탁 하나만 해줘. 내가 이제 가야 되거든. 내 말 잘 봐. 이거 이건 알지?
영상에서 보면 아시다시피 최솔규 선수는 수비를 할 때나 드라이브를 할 때 라켓을 계속적으로 흔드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저도 이게 되게 궁금했어요. 도대체 왜 저럴까? 최솔규 선수 말고도 이렇게 라켓을 수비할 때, 특히 수비할 때 많이 흔드는 그런 선수들을 볼 수 있어요. 근데 특히 제가 오늘 최솔규 선수를 얘기를 한 거는 그 움직이는 각도의 폭이, 각도의 크기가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유난히 큽니다. 그 이유는 도대체 뭘까 하고 이제 여러 코치분들이나 아니면 선수 생활을 했던 또는 선수 생활을 하고 있는 또는 동호인, 뭐 A조 동호인으로서 그 구력이 긴, 구력이 많은 그런 분들께 많이 물어봤어요. 근데 물론 정답은 최솔규 선수만 <laughs> 알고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의 생각은 그 이유는 바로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 라고 생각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게 저도 가장 설득력 있다고 생각을 한 게, 빠른 공, 특히 남자 복식의 경우 빠른 공으로 랠리를 주고받을 때 드라이브 게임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때 드라이브 자체는 공이 굉장히 빠르게 날아오기 때문에 그 빠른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 라켓을 계속적으로 이렇게 흔들고 있다가 그 공이 날아오는 순간에 탁 치고 탁 치고 탁 치고 탁 치고 이런 식으로 공을 계속 쳐내거나 빠르게 나도 공을 빠르게 받고 나도 공을 빠르게 보내는, 그럴 때 이런 라켓을 계속적으로 흔드는, 아니면 위아래로 흔들거나 앞뒤로 흔들거나, 특히 공격적인 드라이브를 할 때는 이쪽으로 앞쪽 앞뒤로 흔드는 그런 위에서 앞뒤로 흔드는 그런 모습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제 드라이브 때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 수비할 때나 공격할 때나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흔들고 있지 않을까. 물론 정답은 최솔규 선수만 알고 있겠죠. <laughs> 그렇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최솔규 선수의 루틴, 시합 중 루틴 또는 작은 버릇 습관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전 세계적으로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경기 스타일도 많이 달라지고 또 선수들마다 갖고 있는 습관이나 루틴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요. 점점 하나하나 찾아보면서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기대해주세요. <laughs>
신세대 하트 한번 해줘.
어?
신세대 한번 해줘.
신세대?
어, 하트.
신세대 하트가 뭐지?
요즘 애들 하트.
아, 이건가? 배달이 TV 많이들, 아, 너무 아저씨 같았다. 다시 할게. 배달이 TV 많이 구독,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까지.